안녕하세요. 제 첫 영상 자동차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보시죠. <laughs> BMW X3, X3 뭐지? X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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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3입니다. <laughs> M 스포츠 프로 아니고요. M 스포츠입니다. 제가 제 돈으로 산 첫 차다 보니까 굉장히 애정하고 있는 차입니다. 죄송한데 이거 차가 빛을 잃었어요. 분진 때문에 아주 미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차피 제가 새 차 영상으로 찍을 것이기 때문에 빛나는 X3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laughs> 뭘 기대해? <laughs> X라인이랑 비교했을 때 보시면 여기 검은 색깔 부분 틀 보이시죠? 이런 게 이제 검은색으로 들어갔다는 점. 요쪽 위쪽에 요것도 검은색으로 들어갔다는 점. 그리고 여기 밑에 문 여기 부분 이름 몰라요. 왜냐? 차알못이기 때문이지. 아무튼 여기도 같은 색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일체감이 있습니다. 여기도 은색깔 크롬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하지만 M 스포츠부터는 검은 색깔로 하이 글로시로 들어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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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이버로 알리에서도 많이 구매하시던데, 네, 이제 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짠. 와우, 더러워 더러워. 세차 같지가 않아. 아, 이거는 네이버에서 샀는데 이거 완전 구려요. 구려. 제가 여러분 이거 지금 굉장히 더러운데 이거 제가 바꿨어요. 아까 보여드린 50주년 엠블럼도 같이 해서 바꿨습니다. 그래서 고무 매트와 50주년 엠블럼 같이 교환해서 대략 50만 원 주고 했고요. 제가 원래 센터에서 요 그릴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할인 받아도 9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월급쟁이 한 푼이라도 더 아껴야 돼서. 우와, 여러분 얘 보이세요?
짜잔, 내가 돌아왔.
짜잔, 춘식이 여자차 특 춘식이 있음. 네, 여러분 실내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짠, 이제 그립감. 와, 그립감 좋다. 와, BMW, 와, 지렸다. 와, 버튼 개 많다. 와, 좋다. 와, 버튼 많다. 와, 지렸다. 에어컨 오토로 항상 켜놓고 이렇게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on off 버튼 할 수 있고, 다 아신다고요? 요게 요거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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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소개해드릴 것 요거 선루프. 응?
따라라란나 빵빠르빵빵. 와, 어디까지 올려, 어디까지 올려. 와, 개방감. 앞좌석에서 봤을 때도 요 정도인데 뒷자리에 가면은 어느 정도의 개방감이 느껴질지 한번. 내려. 내려. 탑승해. 하하, 더러워. <laughs> 이거 제가 종종 신는 신발이고요. 이거 어우, 더러워. 청소 좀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이거 어디다 버리지? 개방감을 일단 보러 왔죠? 까먹었어. 개방감, 와, 하늘 미쳤다. 와, 개방감 뭐야? 너무 좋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뒷좌석도 에어컨을 온도 조절을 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는 태울 사람이 없어. 없어. 많이 없어. 그리고 뒷좌석 요거 있죠, 요거 뭐라 그러죠? 블라인드인가? 처음 해봐가지고. 예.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안 할래. 포기. 에어백. 이건 뭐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개방감이 good. 뒷좌석은 춘식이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요거 향 좀 맡아보세요. 향 킁카킁카 어떠세요? 지금 산지 6개월이 지났는데 탈 때 이 향이 은은하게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가성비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앉으면은 좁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저는 엄청 많이 남아요. 키가 159고요. 160이라고 해주세요. 160인데 한 뼘 넘게 남거든요. 앞자리를 굉장히 많이 당겨놓은 것도 있어요. 다리도 짧다 보니 지금 이쪽은 당겨놓지 않았거든요. 여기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우와, X3. 와, 고무매트. 와, 고무매트 예쁘다. 미쳤다. 여기는 당겨지지 않은 부분이고요. 당겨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160 기준 어느 정도 남는지 한 뼘 정도는 아니고 요 정도 남습니다. 아, 예뻐. 예쁘다. BMW 차량은 사실 좀 클래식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바깥 부분이 정말 이쁘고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보여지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저는 BMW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차 자랑을 대강 해보았고요. 차알못이다 보니까 약간 용어적인 설명은 못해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X3를 사야지 한 거는 아니고 벤츠 미니 살까? 아니야. 제네시스 GV70 차량을 보았는데요. GV70이랑 X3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원래는 GV70을 구매하려고 했고 계약까지 했었어요. 근데 유튜브로 외부 디자인, 실내 화면 부분들 바뀌는 거랑 그런 거를 뭔가 밀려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추천을 받았는데 X4 디자인이 뒷부분이 이렇게 싹 내려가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X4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사야겠다. 아무튼 사실 X3는 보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뒷부분이 너무 남성스러운 느낌으로. 여러분 X4랑 X3 고민하시는 분들 제발 타보세요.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 가서 X4를 예약하고 시운전을 해보았는데요. X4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이 그래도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이 앞좌석도 이게 기울기가 다르더라고요. 저한테는 되게 멀미 났어요. 근데 이거 꼭 타보세요. X3 탔는데 와, 멀미 하나도 없고, 디자인은 사실 X4가 좋았지만 X3를 선택을 하게 되었고 8,000km까지 타는 동안에 점은 못 찾았다. 너무 좋다. 제발 샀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입니다.